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176화 승천하시다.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셔 하느님 나라에 관해 말씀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이끌고 예루살렘 밖 베타니아 근처로 나가셨습니다.
벌써 베타니아 근처에 왔구나.
지난 며칠 동안 저희에게 보여주신 기적들, 닫힌 문을 통과하시고 저희와 함께 생선을 잡수시던 그 시간들이 꿈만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주님께서 영원히 저희 곁에 계실 줄 알았습니다. 헌데 지금 저희를 이끌고 가시는 이 길이 마치 작별을 고하러 가시는 길로 느껴집니다.
이제 막 주님의 부활을 믿기 시작한 저희를 두고 떠나지 마십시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말하지 않았느냐. 이 모든 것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이제 나는 나를 보내신 분께 돌아가야 한다.
아버지께로 가신다는 말씀입니까?
그렇다. 하지만 너희는 슬퍼하지 말라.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분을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그러니 너희는 높은 데에서 오는 힘을 입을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그곳에 머물러 있어라.
높은 데에서 오는 힘, 성령을 말씀하시는군요. 알겠습니다.
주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축복하시기 위해 손을 높이 드셨습니다. 주님의 몸이!
빛이다! 주님의 몸에서 눈부신 빛이 뿜어져 나오고 있어!
평화가 너희와 함께. 내 사랑하는 제자들아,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아버지의 사랑이 너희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사라지셨어. 구름 속으로 들어가셨어.
제자들은 땅에 엎드려 예수님께 경배하고 기뻐하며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자. 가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립시다.
우리는 성전으로 가서 밤낮으로 하느님을 찬미할 것입니다.
찬미 받으소서, 주 하느님!
그들은 줄곧 성전에서 하느님을 찬미하며 지냈습니다.
이렇게 루카복음은 예수님의 승천과 제자들의 찬미로 끝을 맺습니다. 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176화 승천하시다였습니다.